아, 더러워! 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런민기입니다. 어... 여러분들 피씨카트 대회에 조금이라도 관심이 있으셨던 분들은 모든 카트가 하나씩 다 있는 뭐 약간 이런 대회 계정들을 쓰는 모습을 볼 수 있었잖아요. 준비했습니다. 카트라이더 러쉬 플러스 대회 계정 최초 공개합니다. 근데 사실 한국 서버 대회 계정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한국 서버 대회 계정이 아니고 중국 서버 대회 계정이에요. 이거를 어떻게 구했냐면 팔월 말에 한국과 중국의 한중전이 열릴 예정입니다. 텐센트의 주최로 약간 공식전, 공식 한국 한중전 느낌으로 매치가 열릴 예정인데, 중국 서버의 카트바디 같은 거, 어떠한 속도감 같은 거를 저희가 적응을 못했잖아요. 그래서 텐센트에서 미리 적응이랑 연습하라고 지금 그냥 한국 선수랑 중국 선수들한테 대회 서버랑 대회 계정을 보내줬어요. 그래서 긴 말 안 하고 바로 들어가 볼게요. 대회 계정 접속. 자, 이렇게 대회 계정에 접속을 했습니다. 일단은 여기 선물함 보시면은 이게 뭔가 많아.
철수, 나이트 이글, 뭐 곰신, 스쿨버스, 그다음에 티라노, 뭐 브루터스, 베토벤 등등.
와, 강화석 일십, 백, 천, 만, 십만, 백만. 강화석 백만 개. 세이버 헬파이어 무제한. 진짜 모든 아이템을 다 줍니다. 자, 이 모든 아이템 수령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핑크 코튼 무제한, 백기사 무제한, 로디카프카 무제한, 아틀라스 무제한, 제노 무제한, 세이버레드 무제한.
A few moments later.
어, 끝났다. 하, 힘들다. 일단 레전드 카트는 다 받은 것 같아요. 레전드 등급의 카트는 거의 다 받은 것 같고. 아, 근데 야, 강화, 오 강 강화 때리기 귀찮다. 그냥 파라곤 쓸게. 어차피 파라곤 쓸 거 뻔하니까 그냥 파라곤 쓸게요. 자, 이렇게 하고, 아, 유일 배지 무제한. 정말 유일. 선수 계정 아니면은 절대 얻지 못하는 그런 캐릭이죠. 무제한 배지. 왜 배지 무제한을 안 뿌리는 건지 모르겠네. 넥슨 각성하세요. 정말 당연한 얘기겠지만 <laughs> 여러분들, 이게 대회 서버여서 멀티플레이 사람이 없어요. 전체 서버 기록도 보시면은 프로 게이머들의 기록밖에 안 남아있죠. 실제로 이게 대회 서버기 때문에 일반인들의 기록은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야, 역시 중국 서버답게 맵이 많아. 자, 일단 익숙하지 않은 맵을 해야지 또 여러분들 이 영상에 또 볼맛이 있지 않겠습니까? 대회 계정으로 뭐 마땅히 보여드릴 건 없고요. 이게 뭐 멀티플레이가 되는 게 아니니까 이걸로 여러분들한테 좀 신박한 맵들 몇 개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우선 경, 격리부터 할까요? 주성 가이빙 가이빙부터 하도록 할게요. 어!
리타이어입니다.
자, 이렇게 달리시면 리타를 하게 되는 거고요. 여러분들 기동을 잘 피해야 됩니다. 네. 자, 여기서 안전하게 부스터 먹고 쭉 끌어주다가 컷하고 순부 기동 피해서, 자, 이렇게 부스터를 넉넉하게 두 개를 채워줍니다. 순보 치면서 자, 이렇게 부스터 써주고. 잠깐만! 오, 휴. 어, 네. 항상 저기를 지날 때는 기도를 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이번에 오른쪽으로 한번. 아, 러시에서는 오른쪽 길이 더 나은 것 같다. 이게 피씨에서는 왼쪽 길로 가거든요? 초반에 그 동굴 들어갈 때 피씨에서는 왼쪽 길로 가는데 러시는 오른쪽 길이 더 나은 것 같다. 취소할게요. 네, 취소할게요. 아, 그냥 편하신 대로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초인 코스. 야, 지렸고. 지렸고. 인코스. 인코스. 아유, 어려워. <laughs> 아유, 어려워. 자, 그 다음에 또 님들 뭐 보고 싶은 거 있어? 보고 싶은 거 딱 하나만 더 달려줄게요. 산타, 산타, 네모, 네모 산타. 오케이. 바로 옆에 있는 네모 산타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브금이지! 이 피씨카트에서 맨날 듣는 이브금.
이거 거의 빌드도 피씨 카트랑 똑같이 가져가지거든. 거의, 거의 비슷하게 가져가지거든. 이 진짜 이 몇 년 전에 카트라이더를 해보신 분들은 다 공감하실 거야. 이거 약간 향수, 향수 개오져요. 배지에 파라곤을 끼고 이 네모 산타리 달린다? 와, 난 진짜 이거, 난 이거를 모바일로 하게 될 줄은 상상도 못했어, 진짜로. 좋았어. 떨어지고 부스 하나 모으고, 어, 됐다. 빌드 회복. 끌다가 투드립 다시 끊고 끌어주다 컷하고 반대 방향 부스 하나 채워주고. 이거는 진짜 피씨랑 빌드가 거의 똑같아요, 님들. 가운데 길로 점프. 아이고! 아, 일단 완주해주고요. 와, 이러니까 갑자기 또 중섭이 하고 싶어지긴 하는데, 아무튼 지금 날짜가 팔월 사일이에요. 스타컵 대회가 이 일을 남겨둔 상황이기 때문에 더 이상 파라곤을 적응을 하면 안 될 것 같고, 저는 다시 한국 서버로 되돌아가야 될 것 같습니다. 이 파라곤과 한중전에 대한 준비는 스타컵이 모두 끝나고 나면은 제가 차분히 또 열심히 적응을 해보도록 할 테니까 우선 이거를 다루는 거는 아직인 것 같다고 생각이 들어요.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중국 서버의 대회 서버를 탐방해보는 시간을 가져봤는데요. 어떻게 보면 꿈의 계정이라고 불릴 수 있죠. 모든 카트와 모든 캐릭터가 싹 다 풀로 있는 그런 게 실제로 연출이 되는 그런 모습을 보여드려서 한번 여러분들의 가려운 곳을 긁어드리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들고요. 자, 저는 다음 영상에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